목도하라.
낯선 상황은 아니다. 홀로 남은 전쟁터도 셀 수 없는 적들도 다만 바뀐 점이 있다면 죽이기 위한 싸움이 아닌 지키기 위한 싸움을 한다는 것. 그대의 옷자락에 피 한 방울 묻지 않도록. 신규 캐릭터 심안의 신선 카르마 등장. 이 카르마, 그대의 검이 되겠습니다. 세븐나이츠 지금 다운로드하세요.
원. 어리석음을 불태우고 대안의 불꽃이여. 알려주마. 목도하라.
너희를 일깨워줄.
귀환의 빛을 깨닫거라.